오늘 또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한 기독교 기관에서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라고 하는 기관에서 그 설문조사를 했는데 교인이지만 신자지만 교회 안 나가는 사람의 비율이 23.3%다. 즉 한국교회 교인 4명 가운데 1명은 교회 안 나간다, 그 말입니다. 제가 가나안 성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런 영향을 받아서 안 가나안 성도, 가나안 성도가 아닌 성도, 그러니까 교회 나오는 성도, 이 안 가나안 성도의 생각 가운데 있는 봉사의식이 급격하게 약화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달란트를 땅에 숨겨둔 그 종을 향하여서 주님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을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게 대하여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무슨 말입니까? 오래 시간이 되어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될 처지가 됐는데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게 배워야 될 처지가 됐고 단단한 것은 먹지 못하고 젖만 먹는 처지가 되었다. 여러분, 주님이 이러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 내 생각과 사람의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사람 생각, 내 생각대로 따라가다가는 우리가 천국 문에 이르지 못할 수 있죠. 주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해야 바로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봉사의 기쁨, 성도가 누리는 봉사의 기쁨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봉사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같이 따라합시다. 봉사는 성도의 특권이다. 봉사는 아무에게나, 하나님의 집에서의 봉사는 아무에게나 허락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만일 다음 주부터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교회에 와서 찬양대를 쓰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교회에 찬양대를 쓰겠다. 남자 찬양대에. 대통령이 찬양대를 쓰겠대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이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죠. 그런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찬양대 쓰는 거 거절할 겁니다. 왜? 얼마나 영광스럽고 좋은데. 왜? 그분은 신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신앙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에요. 찬양대는 아무나 쓰는 게 아니라 찬양대는 구원의 은혜를 깊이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쓸 수 있는 게 찬양대예요. 두 번째, 봉사에 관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는 아무나 할 수 없지만 또 하나 기억할 것은 아무렇게나 해서는 결코 안 된다. 봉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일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봉사를 하다가 어려움에 빠지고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 이유 가운데 주된 것이 봉사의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집에서의 봉사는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 봉사를 통해서 드러내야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게 봉사의 목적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더 기울어져 있으면 부작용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고핫 자손이 나옵니다. 본문에. 고핫 자손은 중요한 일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막에 있는 주요 성물을 옮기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고핫 자손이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성소나 성소에 있는 물건을 결코 보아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사장이 들어가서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을 걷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언약궤와 여러 가지 성물들을 먼저 보자기를 펼쳐놓고 거기다 싸고, 그 위에 해달 가죽을 덮고 다시 보자기를 싸서 안 보이게 한 끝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고핫 자손이 들어와서 그것을 옮겨갈 수 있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가서 걷은 후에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성소와 성물을 봐서는 안 됩니다. 고핫 자손은 아무리 그걸 날러도. 두 번째, 고핫 자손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성물을 만지면 안 돼요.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 덮고 다 싸고 해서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언약궤 네 귀퉁이, 번제단의 네 귀퉁이에는 뭐가 있어요? 긴 채를 낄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그 고리를 껴서 그 고리에 채를 잡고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에 수레에다 실어서 옮겼는데 소가 뛰니까 이 언약궤가 수레가 움직이니까 웃사가 그 언약궤를 손으로 만져서 떨어지는 걸 막지 않습니까? 웃사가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습니다.
만지지 말아야 될 건 만진 거죠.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의 성물을 옮길 때에 만지지 말라, 보지 말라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봉사를 하되 우리가 손대고 훼손해서는 안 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훼손해서는 안 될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일반 일처럼 달려들어서 봉사를 하게 되면 그 영혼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봉사가 세상적인 어떤 그러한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정말 내가 하는 일이 주보를 하나 나눠준다 하더라도, 그리고 식당에서 남들이 먹은 그릇을 하나 닦는다 하더라도 고핫 자손이 성물을 지성소에서 옮기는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지고 그렇게 봉사 일을 할 때 그 봉사가 복된 봉사가 되는 겁니다. 그 봉사가 복된 봉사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봉사는 옥합을 깨트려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여인의 행동을 보시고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서는 이 여인이 행한 일도 전하여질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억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이 누굽니까? 바로 옥합을 깬 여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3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 여인은 자신의 옥합을 깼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옥합이 뭐냐면 아주 귀한 단지, 함 그런 뜻입니다. 그 옥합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나드라고 하는 아주 향기나는 기름이, 콩기름, 들기름이 아니에요. 아주 향기나는 기름이 들어있었어요. 그걸 여인의 예수님 머리에 분 거예요. 당시 시가로 얘기하면 200, 300 데나리온인데 오늘날 시가로 환산하면 노동자의 200일, 300일 품값에 해당되는 아주 비싼 기름이에요. 이걸 예수님 머리에 부었어요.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서는 이 여인이 행한 일도 전파되어 기억되리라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여인이 예수님의 죽으심 장례를 구속사적인 믿음에서 바라봤다고 하는 그 믿음 때문이고, 두 번째는 이 여인의 행동이 자신의 귀한 것을 깨뜨리는 헌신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잘 거 다 자고 쉴 거 다 쉬고 쓸 거 다 쓰고 놀 거 다 놀고 남는 것에서 봉사하려고 하니까 봉사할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는 생각의 옥합을 깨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옥합을 깨야 되고 우리의 시간의 옥합을 깨야 됩니다. 우리가 한계를 정해놓고 사는 그것을 깰 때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시고 대적의 문을 얻게 하시는 능력의 역사로 함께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대하십니까? 하나님을 내가 그냥 대면대면 알게 있는데 그냥 모른 척하기는 그렇고 그냥 가깝지는 않고 그래서 결혼식 초청을 받았는데 안 가자니 그렇고 가자니 조금 그렇고 거시기한 거 있잖아요. 거시기한 상태. 그랬을 때 그냥 거시기에서 그냥 부주, 죄송합니다. 그 축의금 3만 원, 5만 원 해서 그냥 하는 정도의 관계가 있어요. 그 사람이 나한테 뭐 해줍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잖아요. 하나님을 그렇게 대할 수 있어요. 그냥 안 가기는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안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옥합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옥합을 깨라고 하면 통장을 깨라는 말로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말이 아니에요. 옥합을 깨라! 그 말은 통장을 깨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레 겁먹어요. 옥합만 깨라고, 옥합에 옥자만 나와도 지레 겁먹습니다. 제가 그런 적이 없어요. 뭐 여러분 통장 깨라는 말 제가 그렇게 해본 적 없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 내가 죄송해요. 괜찮아요. 엉덩이 도닥도닥 거리면서 그냥 편한 대로 신앙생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죄송스러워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받으시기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오늘 주님이 나를 자격 있다고 부르신 자리에서 내가 주님께 무엇으로 헌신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합을 깨는 마음으로 내 생각을 깨고 내 시간을 깨고 내 물질도 깨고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서 종이 하나라도 줍고 우리가 주의 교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부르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주 앞에 봉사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자격 있다고 부르시고 우리를 봉사할 자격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직무 유기의 상황을 연출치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옥합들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